아름답고도 슬픈 동화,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아시나요? 소년을 위해 마지막 남은 밑둥까지 내어주던 그 애잔한 마음. 이번 가을 그 마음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가을 풍경 속으로 떠나봅니다. 주말엔경기도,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가 추천하는 특별한 여행 그 열 번째 시간. 오늘은 자연이 선물해준 복합예술문화공간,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포천 아트밸리를 소개합니다.
어, 과거에 그 포천석, 화강암석을 아, 채석했던 어, 곳이었었는데요. 아, 방치됐던 그런 어, 곳을 아, 복합문화예술공간으로다가 포천시에서 아, 이렇게 조성한 곳입니다. 관람객들이 가장 어, 멋지다고 생각되는 곳이 아, 천주호라는 호수고요. 아, 그 다음에는 아, 화강암을 이용한 아, 조각 작품들이 한 이십여 점 잔디공원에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요. 가족 단위로다가 많이 오시는데 어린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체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더욱이 또 주말에는 다양한 공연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야외 공연장이 한 두 곳 정도 있습니다.
입구에서 약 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포천 아트밸리의 꽃, 천주호를 만날 수 있는데요. 채석 과정에서 만들어진 절벽, 그리고 웅덩이에 빗물과 샘물이 고여서 이렇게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천주호에서 이거 폭포 봤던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 외에 드라마에서 보면 막 그 무협신 같은 거 있잖아요. 칼싸움하고 <laughs> 그런 것 같은 그 장면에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이라 음, 그게 제일 좋아요.
날라다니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포천 아트밸리엔 소원의 하늘정원이란 곳이 있는데요. 작은 쪽지에 소원을 써서 걸어두면 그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나요? 빽빽이 자리한 누군가의 소원들, 종이에 쓰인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면 참 좋겠네요. 여러분도 마음속에 품은 소원 여기에 살포시 내려두고 오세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화강암 채석장이었던 포천아트밸리. 멋진 풍경에 마음을 뺏기지 않을 수 없겠죠? 이젠 누가 뭐래도 멋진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 변신 대성공이죠?
일단 이렇게 공원도 좀 잘 돼 있고 이렇게 가족끼리 와서 사진 찍고 그냥 바람 한번 쐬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동안 저기.
채석장에 버려진 것을 다시 재활용한 호수가 있잖아요. 거기에 물고기들이 노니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좋았어요.
동화 속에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화강암을 모두 내어주고 이제는 아름다운 복합 예술문화 공간으로 변신해 사람들에게 좋은 휴식처가 되어주는 포천아트밸리. 그 아낌없이 주는 자연 속에서 잠시 쉬어가는 건 어떨까요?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가 추천하는 열 번째 여행. 오늘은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포천 아트밸리였습니다.